네, 오늘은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로 십구 절 말씀으로 나귀 타고 오신 왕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 전 오늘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삼 년간의 공생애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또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셨던 예수님은 이제 온 인류를 구원할 십자가 죽음을 준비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셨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맞이하러 예루살렘 메인 스트리트에 빽빽히 모여 들기 시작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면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여기 보면 이 사건의 시기는 그 이튿날 명절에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스라엘의 가장 큰 명절인 유월절에 있었던 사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유월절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 위에 바르게 함으로 그 피를 바르지 않은 온 애굽 사람들의 집에 장자가 죽어 넘어질 때 유대인들의 집을 보호해 주시고 이 이적을 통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해 주셨음을 기념한 절기였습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에는 약 이십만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데 유대 역사학자 요세푸스에 의하면 이 유월절 기간에는 전 세계에 흩어져 살던 유대 순례객들이 모여들어서 원래 인구의 열 배나 되는 이백만 명의 인파가 예루살렘을 가득 채웠다고 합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입성하신다라는 소식을 듣고 모두 모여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를 외치면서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는 승리와 번영을 상징하는 것인데 왕이나 개선 장군이 아, 입성할 때 사용한 것으로서 적군 오천 명 이상을 죽인 승리의 장군이 큰 백마들이 이끄는 금박힌 전차를 타고 그의 군대에 둘러싸여서 전쟁터에서 사로잡은 포로들을 쇠사슬에 묶어 들어올 때 백성들이 그들의 기쁨과 경의를 표현하기 위해 흔들었던 것입니다. 그때 이 개선 장군은 손을 흔들어서 백성들의 환영에 응답하고 그 길로 원형 극장으로 향해서 그곳에 굶주린 사자들을 풀어놓고 전쟁 포로들을 잡아 먹게 하는 것을 구경하며 승리의 축제를 벌이던 관습이 있었습니다.
평소에 예수님의 많은 이적에 대해 듣고 어쩌면 예수님이 우리를 로마 압제에서 구원해 줄 메시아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던 군중들은 이제 예수님이 죽었던 나사로까지 살리셨다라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이 유월절에 뭔가 큰 일을 터뜨려 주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마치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날 군인들을 향해 태극기를 흔들던 한민족처럼 종려나무를 흔들며 예수님을 힘차게 맞아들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 유대인들 군중 앞을 지나가던 예수님의 행렬은 그들이 기대하던 크고 화려한 퍼레이드와는 먼 거리가 있는 초라하다 못해 불쌍하기조차 한 행렬 모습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사 절에 기록된 예수님의 예루살렘 행렬 모습은 단 한 줄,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것이 전부였습니다. 예수님은 개선 장군처럼 잘생긴 흰말을 타고 오지 않으시고 작고 초라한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그의 주위에는 독립군 군대도 없었고 그가 사로잡은 포로들도 없었습니다. 단지 그동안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니던 열두 명의 제자들만 낡은 옷을 입고 터벅터벅 따라올 뿐이었습니다. 종려나무를 흔들던 군중들도 호산나를 외치시면, 외치면서도 어, 이거 좀 이상한데? 왜 행렬이 이렇게 초라하지? 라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생각해 보고 싶은 질문은 예수님이 왜 그렇게 작, 작고 초라한 예루살렘 입성을 하셨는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류 최대의 적인 죄와 죽음을 물리치러 오신 분이셨고 헤롯 왕뿐 아니라 로마 왕국을 단숨에 물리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가진 분이셨습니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일 정도로 놀라운 능력을 소유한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입성하실 것인 것일까요? 하나님은 나귀 타고 입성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기를 원하실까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예수님에 대한 두 가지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주고 있다고 믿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은 구원을 위한 희생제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구원을 위한 희생제물로 오셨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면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이유는 장차 메시아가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실 것이라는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오백 년 전에 기록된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보면 메시아의 출현에 대한 예언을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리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장차 왕의 왕이신 메시아가 예루살렘에 오실 것인데 이 왕이 무엇을 타고 오신다고 그랬습니까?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실 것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실 이 유대의 왕이 어떤 일을 할 것이라고 예언을 하였습니까? 시온의 딸과 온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큰 기쁨과 즐거움을 주실 것인데 그 이유는 그가 공의와 구원을 베푸실 겸손한 종으로 오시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공의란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의를 의미하고 구원이란 죄로 인해 죽어야 될 우리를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셔서 죄인들을 죽음으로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데 그를 향한, 우리를 향한 그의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죽도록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희생제물로 보내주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하는 기쁨을 선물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이유임을 믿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의 죄값을 치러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희생제물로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고 그를 믿고 죄사함 받는 자들을 구원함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재림의 날 두 번째 이 세상에 나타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 이유는 오직 흠없는 순결한 짐승만이 예수님께 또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질 수 있음을 상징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순결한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심으로 자신이 이 세상 죄값을 치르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유대 역사학자 요세푸스에 의하면 그 당시 예루살렘에서 이백만 명의 죄사함을 위하여 속죄 제사 제물로 사용되기 위해서 이십오만 마리의 양이 희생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양들은 유월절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시간인 오후 세 시에 죽임을 당했는데 우리의 죄사함을 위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이 금요일 몇 시에 돌아가셨습니까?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여섯 시간 고통을 받으시다가 그 이십오만 마리의 희생 양들이 죽임을 당하는 오후 세 시에 예수님도 함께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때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 Paid in full. 즉 내가 나의 죽음으로 너희의 죄값을 다 치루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유월절 양들과 함께 하나님의 어린 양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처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라는 말씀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죄, 인류를 죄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는 희생제물이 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의 군중들은 이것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 그들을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 줄 정치적인 메시아로 오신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이 죽어서 썩어져가는 사람도 살린 예수님이 무엇을 못하시겠는가? 아무리 잘 훈련된 로마 군사들이라 할지라도 이 죽은 자를 살려낸 예수님 앞에서는 상대가 되지 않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예수님, 우리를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하여 주세요. 우리에게 정치적인 자유를 허락하여 주소서 하라는 마음으로 호산나를 외쳤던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정치적인 해방이 아니라 죄에서 해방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잠시 있다 사라질 이 세상에서 우리가 정치적인 자유를 누린다 한들 영원한 저 세상에서 죄의 쇠사슬에 매여 지옥 형벌을 면할 수 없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눈 깜빡할 사이에, 사이에 사라질 이 세상에서 아무리 성공하고 떵떵거리며 산다 할지라도 사후세계에서 꺼지지 않은 유황불에 그을리며 비명을 지르고 영원한 고통을 받게 된다면 그것이 어떻게 행복한 삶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천국이 얼마나 좋은 곳인 것을 모르는 이유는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 곳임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저녁에 집에 가시면은요, 부엌에 가셔서 가스레인지를 켜시고 여러분의 손을 그 불 위에 한번 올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몇 초나 견딜 수 있는지 한번 보세요.
제가 어제 저녁에 설교 준비를 하다가 좀 출출해져서 라면을 하나를 끓여 먹었습니다. 근데 불을 이빠이로 켜고 불이 막 올라오는데요. 거기에 수프를 넣어야 되는데 수프를 넣기 위해서 그 위에 불을 올려놨다가 그 불이 그 냄비 사이로 거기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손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호호호를 제가 한 삼십 초 동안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집에 가셔서 그 불에 손을 올려놓으시면 그 뜨거운 고통을 잠시라도 느끼신다면 지옥의 유황불은 이 세상의 불보다 일곱 배 더 뜨거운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지 일, 이 분간의, 이 분간의 고통을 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고통의 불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리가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것이 바로 지옥의 고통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비참하고 비극적인 지옥에 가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천국에 살게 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 길은 단 한, 한 가지밖에 없어요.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나를 멸망의 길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내 대신 죽을 만큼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 그를 나의 구세주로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믿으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자신의 힘이나 노력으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더러운 행주로 상을 닦으면 더 더러워지듯이 이미 죄로 오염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씻을 수가 없어요. 오직 십자가에서 흘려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우리의 죄가 씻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십자가에 흘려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구원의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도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오신 것은 우리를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죄의 심판을 면하고 구원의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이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는 길뿐입니다. 여러분은 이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세주로 믿고 계십니까? 예수님 없이는 지옥 형벌을 피할 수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고 십자가를 통해 나의 죄값을 치러주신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셨습니까? 아직 이 결정을 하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바로 이 시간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심으로 구원의 기쁨을 누리시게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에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전교인 노방 전도를 나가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수많은 사람들은 정치적 자유를 위해 호산나를 외치던 예루살렘 주민들처럼 이 세상의 부와 명예와 쾌락을 위하여 호산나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죽음 후에 심판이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신기루 같은 이 세상의 행복을 손으로 잡기 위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나가요, 나가서 외쳐야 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당신 대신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죄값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야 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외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있을, 있을 이 전교인 노방 전도에 참여하셔서 이 구원의 메시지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시카고 백성들 향하여 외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초대합니다. 나귀 타고 오신 왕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될 진리는 먼저 예수님이 구원을 위한 희생 양으로 오셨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요, 장차 승리의 왕으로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스가랴 구 장의 메시아 예언에 보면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그가 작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실 것이라는 예언이 구 절에 적혀 있고요. 근데 그뿐 아니라 더 중요한 예언들이 계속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가랴 구 장 십 절에 보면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적혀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패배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원수들을 물리치고 온 세계를 다스리실 만왕의 왕으로 오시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 세상의 모든 전쟁들은 사라지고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평화의 나라가 도래하게 될 것입니다. 이 평화의 왕국에 어떠한 사람들이 들어가게 될 것인가? 스가랴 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이르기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릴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언약의 피로 씻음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죄 씻음을 받은 자들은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임을 받을 텐데, 물 없는 구덩이란 그곳에 빠진 사람들을 극심한 갈증으로 인해 서서히 죽어가게 하는 곳인데요. 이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죄 안에서 멸망해 가는 비극적인 인류의 상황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 죄악된 세상에 살면서도 예수님을 믿고 천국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들의 요새, 즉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게 될 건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그를 믿고 따른 백성들을 갑절이나 갚아주시는 축복과 기쁨의 잔치가 벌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품고 사는 천국의 소망인 것이죠. 우리가 비록 죄로 얼룩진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맺은 언약을 붙들고 살 때, 그 또한 이 천국의 소망을 품고 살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이 육신의 옷을 벗고 영광의 몸으로 변화받아 눈물도 고통도 죽음도 없는 새 예루살렘에 예수님과 함께 입성하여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영생복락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루살렘 입성 기록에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이 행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칠 절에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라고 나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 전에 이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을 베푸신 목적은 그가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마중, 마중 나오기를 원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고 죽은 자들을 다시 살리실 수 있다, 이것을 믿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새 예루살렘에 나와 함께 들어가자라는 그 목적으로 나사로의 부활 사건을 행해 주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천 년 전 오늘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예수님은 승리의 왕으로 멋진 백마를 타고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로 십육 절에 보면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예수님은 백마 타고 오셔서 피 뿌린 옷을 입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리한 검으로 심판을 하고 이 세상을 다스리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만왕의 왕으로, 만주의 왕으로 백마 타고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 영광의 날에 예수님이 흰 말을 타고 천군 천사에 둘러싸여 오실 때 원수 마귀를 포로로 잡아 끌고 오셔서 지옥에 가두고 만왕의 왕으로 개선장군의 퍼레이드를 벌이실 것입니다. 그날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첫째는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섬기며 살다가 주와 함께 천국에 입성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복된 사람들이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원수 마귀를 따르다가 그 원수 마귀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질 불행한 사람들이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날이 올 때 어느 곳으로 가시겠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 세상의 뜬구름 같은 명예와 행복과 부를 위해 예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보좌에 앉아 온 세상을 다스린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보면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리라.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서 왕노릇 한다고 그랬습니까? 예수님을 증언하고 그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고난받은 자들입니다. 또한 이 세상의 유혹에 굴하지 않고 짐승과 우상에 고개 숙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산 사람들입니다. 오직 천국 소망을 품고 하나님만 따라가며 산 사람들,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을 쉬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다 함께 전교인 노방전도를 나가지만 이것은 오늘 오후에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해야 될 우리의 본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나가서 아유, 나 아는 사람 만나면 창피해서 어떡하지? 오늘 날씨가 추운데 감기 걸리면 어떡하지? 이것으로 인하여 나오지 않는 분이 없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나오면은 예수님을 증언함과 하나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죽을 각오로, 순교할 각오로 이 복음을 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뿐 아니라 오늘 여러분 주보에 보면 부활절 예배 초청 카드가 있어요. 여기에 부활하신 예수님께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라는 이 초청 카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두 장씩 다 받으셨을 텐데요. 이것을 그냥 책상 위에 모셔놓지 말고 반드시 지금 교회를 떠나고 예수님을 떠나 있는 분들에게 이번 주 안에 전해주시면서 초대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이 한 장의 종이가 지옥으로 향하는 불쌍한 한 영혼을 천국으로 돌이키도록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구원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미국의 갤럽 서베이 조사가 있었는데요. 교회 안 나가는 사람들에게 이 질문을 물었습니다. 만약 여러분 가운데 교회 나가십시오라고 초청을 받는다면 다음 주에 나갈 사람이 몇, 몇 분이나 계십니까? 거기에 응답한 사람들의 결과에 보면 놀랍게도 네 명 중에 한 명인 이십오 퍼센트가 대답하기를 내 친구가, 내가 아는 사람이 다음 주에 나와 교회 갑시다라고 나에게 물어본다면 저는 당장 교회 나가겠습니다라고 대답을 했던 것입니다. 미국의 수많은 사람들이 지옥으로 향하고 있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무슨 악심을 품고 있어가 아니라, 아니라 그들을 사랑해서 나와 함께 예수 믿읍시다, 나와 함께 교회 갑시다 라고 초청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간절한 마음을 가지시고 여러분 주위에 하나님을 떠나 있는 분에게 이 초청장과 초청의 메시지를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적어도 한 명, 네 명 중에 한 명은 주님께로 돌아올 것을 믿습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 보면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나귀 타고 입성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외치는 것을 보고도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이 예수님을 향한 예언인 줄 몰랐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그를 성인 군자로 훌륭한 선생님으로 쫓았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후까지는 예수님이 이 세상의 구세주인 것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많은 분들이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이 자리에도 혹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구세주임을 깨닫지 못하는 분이 계시진 않습니까? 교회 그저 친구들 따라 예수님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 듣고 마음이 편안해져서 집에 가기 위하여 나온 분은 안 계십니까? 예수님은 성인 군자로 끝나는 분이 아닙니다. 훌륭한 선생님으로 끝나는 분이 아니라 여러분 대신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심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없이는 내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마음의 구세주로 영접하오니 내 삶에 들어오셔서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나의 주인이요 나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오늘 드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 후에 이 세상에 나가서 이 메시지를 목청이 터져라 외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